Day four. 예수께 나를 순복시키는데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순복한다는 것은 자신의 의지를 포기하는 것인가? 나에게 순복의 장벽은 나의 직장에 대한 이해관계였다. 정확히 말하면 내가 순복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로 부르실 것을 나는 염려하였다. 에드윈 오르는 다른 방해물을 만났다. 그는 젊은 시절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주님께 온전히 순복해야 했다. 나의 생애에서 처음으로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고 계심을 깨달았다. 성령께서 나의 마음에 말씀하였다. 나는 그분께 모든 것을 온전히 드리려고 자원하였다. 나의 마음속에서 한 음성이 너의 좋아하는 죄들은 무엇이냐고 물었다. 나는 그것들을 고백하고 다시 반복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였다. 내 안에서 그 음성은 계속하였다. 너의 의지는. 이것은 내게 완전히 뜻밖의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주님께 아뢰었다. 나는 당신이 내가 가기를 원하시는 곳은 어디든지 가거나 머물러 있으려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가 품고 있는 우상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그것은 내가 심히 사랑하는 여자였다. 주님은 만일 그분이 요구하시면 이 여자를 포기할 것인지 물으셨다. 갑자기 나는 나의 의지가 이 지점에서 방어벽을 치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그런 희생을 원하지 않았다. 이 지점에서 성령께서는 말씀하기를 멈추셨다. 단번에 나의 마음은 놀랄 만큼 공허해졌다. 나는 곧 이것을 깨달았으며 그리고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갈망하였다. 이때 나는 온전히 내 자신을 주님께 드렸다. 나는 내 생의 이 부분까지도 그분께 드릴 준비가 되었다. 나의 마음은 형용할 수 없는 사랑과 기쁨과 능력으로 가득하였다. 나는 난생 처음으로 나의 하나님과 구주를 진정으로 알고 기독교는 교리나 철학보다 더 뛰어난 것임을 느꼈다. 하나님께서는 에드윈 오르를 통하여 위대한 일들을 성취하셨다. 에드윈 오르에게는 여자였던 반면 나의 경우에는 직업이 방해물이었다. 어떤 경우든지 만일 그대가 아직도 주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지 않았다면 그대 자신과 문제를 그분의 손에 드리라. 주님은 그대를 크게 축복하실 것이다.
주님은 우리의 결정들을 존중하심. 만일 그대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면 그대는 하나님께서 그대를 인도하고자 하시는 그 같은 길을 선택할 것이다. 우리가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할 때 우리는 모든 두려움과 망설임을 버릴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인간의 자유의지에 반대하여 행하지 않으실 것이다. 우리의 놀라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개성을 존중하신다. 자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중한 선물들 중 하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동의를 기다리시며 우리가 요청할 때만 행동하신다. 자유는 신성의 선행 조건이다. 사랑은 자유 아래서만 발전할 수 있다. 하나님께 순복은 자신의 의지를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순복할 때 우리의 의지를 완전히 잃어버리는가? 우리는 꼭두각시들이 되고 하나님은 줄을 당기시는가? 아니다. 왜 아닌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완전히 드림으로 우리는 어리석음, 오도됨, 무지, 미숙한 의지를 완전, 고상함, 지혜로 대신한다. 우리는 신성한 내비게이션에 자신을 맡긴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를 포기해서는 안 되지만 오히려 잘못 사용한다. 포기되어야 하는 의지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이다. 그것은 우리가 고집을 피우는 것이다. 엘렌 화잇은 그러나 어떤 사람은 말한다. 내가 내 자신의 길을 가며 스스로 행동해서는 안 되는가? 그렇다. 그대는 자신의 길을 가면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거기는 나의 길이 없을 것이다. 아무 인간의 길도 하늘나라에서 발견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의 길과 일치되어야 한다라고 썼다. 리뷰 앤 헤랄드 천팔백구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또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을 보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누구든지 하나님과 말씀의 지도받기를 거절하면 신성한 내비게이션에 의존하는 대신 자신의 한정된 마음을 기초로 살아갈 것이다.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의 뜻과 조화되어 있는 때 아무도 손댈 수 없으며 사실 그것을 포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에이치 더블유 스미스. 사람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이 협력할 때 그것은 전능한 것이 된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의 힘을 의지하여 이룰 수 있다. 그가 명하는 모든 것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다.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이백오십팔 쪽. 우리가 성령께서 지도하시도록 허락할 때 우리는 속박당하거나 제한을 받지 않을 것이다. 대신에 우리는 최대의 자유를 누릴 것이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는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고 기록되었다. 데이비드 볼크위츠. 우리의 순복에 대한 다른 축복들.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로 인도함을 받을 것이다. 그는 미천하고 명백히 타고난 재능이 없을 수도 있으나 사랑과 신뢰의 마음으로 공표된 하나님의 모든 뜻을 순종하면 그의 능력은 순결하고 고상하게 되고 활력을 띠게 될 것이며 그의 능력은 증가될 것이다. 그가 거룩한 지혜의 교훈을 간직하게 될 때 그에게는 거룩한 사명이 위임될 것이며 그는 자신의 생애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세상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치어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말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 교인들처럼 마음에 작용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알지 못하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이보다 더 분명하게 가르쳐진 진리는 없다. 사도행적 이백팔십삼에서 이백팔십사 쪽. 신성한 내비게이션 아래 있는 생애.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은 이것을 부정하는가? 그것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한다. 많은 사람은 이것이 그들의 마음을 닫아버리거나 다른 방법을 쓰든지 이성의 능력을 포기해야 한다는 뜻으로 생각한다. 이보다 더 잘못된 이해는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성을 사용하기 원하신다. 그분은 우리의 이성을 그분의 무한한 이성과 연결하라고 초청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일이나 큰 일들에서 온 마음으로 순종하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십 배나 더 많은 지성을 주시지 않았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며 동시에 그분의 무한한 마음과 연결되기를 원하신다.
그것은 내비게이션 장치가 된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다. 나는 나의 온 이성을 사용해야 하지만 회전, 속도 제한, 교통체증과 우회로 내 목적지에 도착하는 지름길 혹은 내가 목적지에 도착하는 시간에 대하여 지피에스를 믿는 것이 나를 위해 좋은 지침이 된다. 나는 내가 독일에서 잘 모르는 길을 따라 장례식에 참석하려고 내비게이션 장치를 빌렸을 때를 잘 기억한다. 지피에스는 그 일을 잘 이행하였으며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다. 하나님과 그분의 지시들과 표준들과 조언들에 의지하면서 신성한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그대의 길을 가라. 계기들을 의심함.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에 한 영국 비행기가 시실리를 떠나 북아프리카로 향하였다. 모든 공항이 닫혀 있었기 때문에 조종사들은 계기들에 온전히 의존해야 했다. 그들은 예정된 시간을 비행하지 않았는데도 계기들은 목적지에 도달했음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들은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계속 비행하였다. 그들이 사하라를 멀리 지날 때까지 그들의 오판을 깨닫지 못하였다. 휘발유가 다 떨어졌고 사막에 불시착할 수밖에 없었다. 식수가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무원 모두는 목말라 죽었다. 후에 그 항공기가 발견되었을 때 구조원들은 모든 계기들이 잘 작동하고 있었음을 발견하였다. 그 항공기는 빠른 기류를 타고 있었으며 그리하여 보통 때보다 더 빨리 목적지에 도달하였다. 그러나 조종사들은 그 계기들보다는 자신들의 계산을 더 신뢰하였으며 그것은 치명적인 것이었다. 그들은 스스로 결정하였으며 그것은 잘못된 결정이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도에 의존할 수 있다. 우리의 추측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는 것이 더 좋다. 의지가 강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 순복함으로 우리는 의지가 약한 사람이 되지 않고 오히려 지혜와 예의 바르게 자신들의 입장을 변호하는 강한 사람들이 될 것이다. 다니엘과 친구들에 대하여 다시 생각해보라. 그들은 젊은 이들이었으나 강한 사람들이었음을 증명하였고 다니엘 일 장에서 그들은 음식물 시험 동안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삼 장에서 그들이 중년이었을 때 풀무불 앞에서 선택하였던 놀라운 결정에 대하여 생각해보라. 그리고 육 장에서 다니엘이 사자굴 앞에 있을 때 노인이지만 취했던 태도를 생각해보라.
자기 평가인가 혹은 그리스도를 통한 평가인가? 자신을 그리스도께 드린 사람은 누구라도 그들이 그리스도를 통한 더 크고 훌륭한 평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평가에 대하여 염려하지 않는다. 치료봉사에서 우리는 훌륭한 사업을 수행할 자격을 갖춘 많은 사람들이 적은 것을 시도하기 때문에 적게 성취한다. 수많은 사람들은 마치 그들이 살아가야 할 큰 목적이 없고 달성해야 할 높은 표준이 없는 것처럼 인생을 통과한다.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그들 스스로가 처해 있는 위치를 과소평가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무한한 값을 지불하셨다. 그러므로 그분께서는 지불된 그 값에 따라 우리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기를 우리에게 바라신다. 치료봉사 사백구십팔 쪽. 한 자매가 성령 안에서 살기 시작한 후 나에게 말하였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자기평가를 발견하였습니다. 순복의 문제들 때문에 한 충고. 한 젊은이가 성령 충만을 원하였으나 분투하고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께 상담을 청하였다. 그 목사님은 그에게 물었다. 당신의 의지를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하였습니까? 온전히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의지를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시키기 전에 성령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그것을 주님께 굴복시키기 원하십니까? 라고 목사님이 대답하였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님께 그것을 구하십시오. 그 젊은이는 오 주님, 내 자신의 의지를 비워 주시옵소서. 당신의 뜻에 온전히 순복되도록 나를 이끄소서. 내 대신 나의 의지를 내려놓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라고 기도했다. 목사님이 질문했다. 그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라고 그가 대답하였다. 제가 그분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요청하였고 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요청한 것을 내가 받았음을 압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일어났습니다. 나의 의지는 여기 놓여 있습니다. 알에이 토레이.
그리고 그는 성령을 위하여 기도하였고 받았다. 우리가 그분께 간구할 때 우리의 사랑하는 아버지께서는 선결 조건들을 우리 안에 창조하시고 배달해 주시기까지 즐겨 하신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우리가 이 사람의 기도에서 두 가지 일들을 배울 수 있다. 첫째, 그 젊은이는 이미 약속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데 익숙해 있었다. 그의 기도에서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드린 기도들은 드려진 바로 그 순간에 응답될 것이라는 주님의 약속들을 의지하였다. 둘째, 그 젊은이는 자신을 굴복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하였다. 결정들로 생애를 조정해감. 자유의지의 결정력은 우리의 생애를 지도하는 권능임을 알아야 한다. 나는 이 능력의 온전한 의미를 더 잘 설명하기 위하여 한 예를 제시하기 원한다. 퀸 엘리사베스 여행선의 몸체는 방향타보다 천삼백 배 더 무겁다. 이것은 자신보다 천삼백 배 더 큰 용적을 조정할 수 있다는 뜻이다. 우리 생애의 방향타는 우리의 결정력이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기로 결정하면 그분은 모든 필요한 도움을 우리 마음대로 쓰게 하신다. 도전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순복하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만나는 결정은 자신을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 살 것인가이다. 매 사람마다 특별히 젊은이는 자아가 그들의 생애를 지배해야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는지 스스로 물어야 한다. 물질적인 것들과 감각적인 쾌락들은 환상적 행복을 줄 수 있으나 이것들은 아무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하며 우리는 항상 더 원하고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이 원하며 불평은 끝이 없다고 잘 알려진 독일 잠언이 말한다. 결국 우리는 이런 것들이 우리를 장악하고 만다는 것을 깨닫는다. 우리가 고려해야 할 더 큰 도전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생애에서 얼마의 권위를 가졌다는 것이다. 예를 들면 우리의 가족, 학교, 교회, 회사 혹은 지역사회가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일들과 반대되는 일들을 기대한다는 것이다. 우리의 생애를 예수님께 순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요구들에 최고의 우선권을 드리는 능력과 용기를 갖게 될 것이며 지혜와 공손함으로 우리의 입장을 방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의 결심을 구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칠 절, 이십 절에서 주님의 많은 도우심을 읽으라. 팔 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구 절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십사 절 그가 그들의 말을 쫓아 열흘을 시험하더니 십오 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소년보다 나아 보인지라. 십칠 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신 후에 다니엘은 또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이십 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나의 생애를 하나님께 한 번만 순복하면 충분한가? 우리는 회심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 근본적인 순복을 시작한다. 이 순복은 기도와 적합한 성경적인 지도와 확신이 생긴 후에 따라오며 침례로 마무리되고 영원토록 유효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이 근본적인 순복을 하나님과의 언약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매일의 순복은 전혀 다른 것이다. 그것은 또한 자주 봉헌, 회심 혹은 헌신이라 불리며 이 표현은 얼마의 혼돈을 일으킬 수 있다. 분명히 하기 위하여 나는 그것을 헌신이라고 부를 것이다. 매일의 헌신 혹은 굴복 혹은 회심은 내가 오늘 하나님과 맺은 처음 언약을 따라 살기 원한다는 뜻이며 나는 오늘 그 언약을 고수하기 원한다. 그것은 다음과 같이 기도하는 것이 매우 귀중한 이유이다. 주님, 나는 오늘 나의 모든 존재와 가진 모든 소유와 함께 내 자신을 당신께 드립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와 우리의 언약 관계를 결혼으로 비교한다. 만일 내가 이 언약에 머무른다면 전혀 어떤 일에도 근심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 의탁한 모든 것을 안전히 지키실 수 있다. 그분은 항상 자신의 말씀을 지키신다. 그분은 우리가 실패해도 이혼 신청을 하지 않으신다.
모리스 밴드는 말한다. 만일 당신이 결혼을 지속하지 않으려면 결혼하는 것은 확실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일 당신이 결코 결혼하지 않았다면 결혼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구십오 개조 백삼십삼 쪽. 근본적인 순복의 긍정적 결과들을 얻기 위하여서 예수님 안에 거할 필요가 있다. 그것이 예수께서 거함에 대하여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아홉 번이나 말씀하신 이유이다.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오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칠 절 말씀. 풍성한 생애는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온다. 그분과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결실이 풍부한 생애, 곧 기쁨과 능력과 승리의 생애를 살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애에서 큰 일들을 행하실 수 있다. 우리가 이 진리에 붙잡힐 때 우리 생애에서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불을 붙이라. 재림교회 배경을 가진 나는 언제나 종교에 젖어 살았다. 십삼 세에 나는 침례받기로 결심하였다. 그러나 나의 영적 생애는 단조롭고 지루하였다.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미국에 여행할 기회를 내게 주셨다. 나는 다만 영어를 배우고 즐기려고 그곳에 갔었다. 그러나 하루 저녁 성령께서는 나를 부르시고 말씀하셨다. 마엘, 네가 적절한 장소에 있다고 확신하느냐? 미국에서 돌아와 나는 스웨덴에 가기를 원하였다. 그러나 모든 문이 다 닫혔다. 나는 어느 날 친한 친구가 헬무트 하우바일의 예수님 안에 거하라는 책을 내게 주었을 때 나의 삶은 바닥을 쳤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고 있었다. 첫날부터 그 책 읽기를 멈출 수 없었다. 그 익숙한 음성이 다시 들렸으며 저녁이면 읽을 때마다 마침내 불이 붙었다. 내가 더 읽을수록 내가 저지르고 있는 잘못, 곧 성령의 부족을 더 이해하였다. 그 책을 여러 번 독파한 후에 나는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이해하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답을 가지고 계셨으며 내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나의 언어, 나의 의견들, 그리고 나의 태도는 변화되었다. 이 모든 것은 다만 내 안에서 반사하는 성령의 사역이었다. 그리고 갑자기 전문적 수준의 문이 프랑스에서 열렸다. 내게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이었으나 내게는 항상 스웨덴에 가지 못한 실망이 남아있었다.
불길은 아직도 남아 있었지만 온전히 비추지는 않았다. 헬무트 하우바일 목사님이 파리 다마리에 오셨다. 나는 금요일 저녁, 토요일 아침과 오후에 거기 갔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다. 그 불길을 어떻게 다시 붙일 것인가? 일요일 아침 그 응답이 왔다. 이것은 마지막 날이었다. 나의 문제는 하나님의 뜻에 전적인 순복을 하지 않은 것이었다. 성령의 부르심은 계속되었으나 그것을 받은 후 자아를 버리고 그분의 뜻에 맡길 필요가 있었다는 것을 이해하였다. 이 전적인 순복 없이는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통하여 행하실 수 없었다. 나는 그 후에 이 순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아주 중요함을 이해하였다. 다만 그 후에야 불꽃이 빛날 수 있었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당신께 순복하기를 당신께서 원하심을 인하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애를 단순하게 하며 당신께서 우리를 새 피조물로 만드시도록 허락하는 생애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무 조건 없이 매일 당신께 내 생애를 바치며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일에서 당신을 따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을 통한 행복. 주 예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일하시나니 이는 성령은 그분의 대리자이시기 때문이다. 성령을 통하여 그분은 영혼 속으로 영적 생명을 불어넣으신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형성하시도록 맡기기 전에는 인간의 마음은 결코 행복을 알 수 없다. 리뷰 앤 헤랄드 천팔백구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 청소년과 성령, 합회 청소년부로부터. 그 결과는 완전히 놀라운 것이었다. 나는 남퀼랜드 합회의 청소년 부장이었다. 교인수 만 이천이백 명. 한 젊은 여성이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내게 주었다. 나는 많은 경험들을 나눌 수 있다. 우리는 이 책에서 많은 축복을 받았다. 우리 앞에 청소년 지도자 집회에서 삼백 권을 나누어 주었다. 그 결과는 완전히 놀라웠다. 십사 세의 소년이 중독을 정복함. 나의 십사 세 아들은 성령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하였고 변화되었다. 그는 중독을 정복하였으며 지금 승리의 생애를 살고 있다. 나의 아들의 생애에서 이 작은 책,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매우 감사하고 있다. 어려움들이 해결됨. 침례. 그녀의 막내 아들은 교회에 많은 어려움들을 주었다.
그래서 그녀는 사십 일 기도 시간 동안에 기도 파트너와 그를 위해 특별한 기도를 드렸다. 그 결과 그녀의 아들이 변하였고 침례를 위하여 준비하게 되었다. 십팔 세의 생애가 변화됨. 우리 합회장들 중에 한 분이 십팔 세 된 아들에게 이 책자를 주었다. 이것은 그의 생애를 변화시켰다. 그러므로 그 아버지는 아들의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이백 권 이상을 나누어 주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개인적인 숙고와 토의 지침. 일. 나의 순복을 위한 신성한 초청 이면에 있는 도전은 무엇인가? 이. 무엇이 순복을 방해하는가? 그대에게는 그것이 무엇일 수 있는가? 삼. 신성한 내비게이션 아래에서 갖는 생애의 유익들은 무엇인가? 사. 그리스도와 나의 관계를 완전하고 밀접하게 지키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오. 나의 생애에서 나를 지배하는 주 요인은 무엇인가? 우리의 기도 시간. 기도 파트너와 함께 주제를 토의하라. 기도 파트너와 함께 기도하라. 일. 온전한 순복을 방해하는 일들을 보여주시도록. 이. 의지를 적합하게 사용하여 우리 생애에서 올바른 우선순위를 가지는 지혜와 힘을 주시도록. 삼. 더 많은 통찰을 주시어 내 자신의 의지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사. 유혹들과 죄에 대한 승리를 주시도록.